응, 응, 어. 아니, 너 저기 뭐야, 그렇게 저거 타령해가지고 엄마가 사, 탕수육 타령해서 짜장면 집에 가서 저녁에 탕수육 사줄까 생각 중인데? <laughs> 그래? 응, 알았어. 밥이 얼만큼 있니? 없어? 응, 그래, 알았어.
해발 구백육십 미터.
응. 어디, 어디 빠져서 뭐 사가지고 오라는 거야.
그래서.
그래서 저기 뭐야, 엄마가, 응,
무조건 조심해야 돼.
응.
춘천, 네가 하도 탕수육 타령해서 춘천에 가서 짜장면 집에 가서 탕수육 사줄라 그랬다니까, 그래? <laughs> 그러는 거야. 여기 어디야? 하고 문자가 왔구나. 네 시에 이렇게.
음.
답이 없으니까 전화했구나.
음.
그,